19, 20에 시집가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래 했는데 자식이 없으면 쫓겨나야 되잖아. 그래서 이 무자할머니는 일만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무자할머니는 서름이 많더라. 안녕하세요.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
선생님, 오늘 주제는 무자 할머니입니다.
네네. 무자 할머니는 자손을 못 낳으시는 할머니.
조상 중에 무자할머니가 있다.
네네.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저도 들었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네,
네, 여러분 가정에서도 무자할머니가 계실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먼저 아셔야 될 거는 무자 할머니는 자손을 못 낳으신 분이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무자 할머니는 결혼을 했단 얘기죠. 결혼을 하지 않았으면은 처녀 할머니라고 얘기했겠지.
음,
그래서 무자 할머니 그러면 일단은 결혼을 하신 분이시고요. 이제 먼저 아시고 가셔야 되는 게 무자 할머니는 한이 많습니다. 첫째, 한이 많습니다.
한이 왜 많으신 걸까요? 아이를 못 낳아서.
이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고, 이제 결혼을 했지만 무자하면은 자식을 못 낳기 때문에 소박을 많이 맞았습니다.
음,
지금은 시대가 좀 바뀌어가지고 자손을 안 낳고도 잘 사시잖아요.
음,
근데 옛날에는 무조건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야.
음,
결혼을 하면 19, 20에 시집가고 막 이랬었잖아요. 그래 했는데 자식이 없으면 쫓겨나야 되잖아. 그래서 쫓겨나지 않은 분은 또 다른 아픔이 또 있어.
음,
자식을 낳기 위해서 후처를 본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본처가 무자의 할머니인 경우에 마누라 자리는 그대로 있는데 자식을 낳아야 되니까 후시를 남편이 본 거잖아요.
음,
그럼 그분한테는 이제 자식이 줄줄줄줄 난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이 할머니는 아무래도 뒷방 신세가 되지.
음,
언제까지나 사랑으로 살 수는 없거든, 사람이.
그렇죠.
그러다 보면 주위에 이제 식구들도 그렇고 친척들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남편의 사랑을 둘로 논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 무자 할머니는 일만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무자 할머니는 서름이 많더라.
음, 음,
그래서 가끔 이제 이렇게 상담을 오시면 그런 무자 할머니가 실리면 막 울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는 또 자기 자식은 아니지만 후실이 난 자식까지 또 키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후대 자손한테 와서는 자손에 얽힌 그런 한을 풀기 위해서 뭐 3대조, 4대조, 그러면 증고조 할머니들이 이렇게 이 후대에 증손주, 고손주한테 이렇게 이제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이제 조상의 한을 풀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내가 있다. 자손아 내가 있다. 이렇게 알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무자 할머니가 도와주는 자손. 그러니까 흔히들 이제 점집에 가면은 무자 할머니가 도와주고 계신다. 이렇게 얘기 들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선생님이.
그런 자손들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무자 할머니가 왜 도와줄까?
네, 왜 도와줄까요?
그 어떤 그런 줄이 있다라는 거죠. 그 무자할머니 경우에 첫 번째 부인이 무자할머니 경우도 있고 후실의 경우는 첩을 뒀다라고 그러지 정상적인 할머니라고 표현 안 하잖아.
네. 네.
후실이 난 자식도 본처가 길렀단 말이에요. 자기 뱃속으로 낳지는 않았지만 가슴으로 안고 살았던 거죠. 이 집안의 애기 후대의 자손한테도 와서 그거를 자기 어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할머니의 도움으로 이 자손은 이제 명도 있고 병고도 건강도 해주고 그러는 거죠.
아, 그러면은 무자 할머니를 대우하는 방법은 따로 있나요?
무자 할머니 대화하는 방법은 가장 먼저는 이제 제사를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이제 그 후에는 이 할머니들은 거의 많이 빌었습니다. 자기가 어디 의지할 곳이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산에 가면 산신에 빌고 물에 가면 용신에 빌고, 그 빈 할머니의 마음이 어떻겠냐고.
음,
자기가 낳지도 않았지만 이 자식을 위해서 거의 빌은 거야.
음.
속마음이야 자기 자신도 이 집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발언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많이 빌었기 때문에 이 할머니들은 거의 천신줄에 많이 매여 있어요. 칠성이나 제석, 불사 이런 분들이 무자 할머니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시거든요. 그 무자 할머니를 위한다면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 가장 좋겠죠.
선생님, 그러면은 무자 할머니 얘기를 들으신 분이 몇 대인지도 또 이제 다 알아야지 뭐 제사를 지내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시죠.
어떻게 찾아요, 선생님?
상담을 하지 않고는 모르죠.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음,
상담을 하는데 이 집에 이제 무자 할머니가 실려서 무자 할머니 얘기를 하면 그 자손이 모르는 자손도 많아요.
음.
그런데 이 이제 무자 할머니들은 흔히 뭐 팔자가 세다, 제업이 많아서 아기를 못 낳는다, 이런 누명까지도 받아가면서 살았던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계시기만 하면 나타나요. 그러니까 상담을 해봐야 하는 거지. 네, 지금까지 무자 할머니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요. 무자 할머니는 먼저는 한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한을 풀어드린 게 가장 먼저 급선무고요. 자손이 알고 계신다 그러면 이 무자 할머니만큼은 잘 모셔드리면은 큰 복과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맷돌 할매였습니다.